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두의 마블 모두해. 자, 오늘은 모두의 마블 A 플러스 만들기를 할 겁니다. 오, 그러고 보니 얘가 있네. B클래스 자동 추가. Oh yeah. Oh yeah. Oh yeah. 오, 나이스. 근데 8만 있어야 되는데 188렙밖에 안 된다고. 타란툴라 여기 어디 있죠? 어딨어? 여기 있죠? 그냥 A 주네. 얘가 더 나, 그냥 애가 더 낫네. 뭐 다 모을 필요는 없네. 10,000원어치만 강화. 오, 많이 올라가는데? 이 정도면 많이 올라가는 건데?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많이 올라가는 건데, 3개면? 아코도비. 빠른 시작. 아니야. 랜덤 코크를 랜덤으로 계속. 2임. 반가워. 주사위 더블 바로 가야죠. 게임 준비. 아, 저기요. 저 이거 천사 카드. 아, 1레벨이네. 얘도 금방 만들었어. 아싸. 봤습니까, 님들? 이게 저희 클래스입니다. Go go go. 더블. 자, 더블. 버려. 이딴 거 필요. 저거 진짜 쓸모없거든요.
더블 10.
야, S급 돈 없다.
9. My turn.
아, 나도 이제 S급 만들어야 되는데 돈 바로 뺏겼죠. 이거 대박입니다. 인수했어요. 땅은 다 내 거야.
흐흐, 땅은 내 거야. 모한 클래스는 왕가를 도운다. 됐다. 따라란. <laughs> 응애 응애. 아, 사장님이 월급 많이 줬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하는 말, 넌 해고야. 명치 부셔버릴까. 아, 트리오 막았어요. 트리오 막았어요. 라인 독점 막았고요. 아, 이거 신전을 내가 다 설치했어야 됐는데 아까비. 이류 탐문. 제가 이거 빨간색 집이에요. 컬러 독점 탐험료 증가 11. 대출 이럴 수가. 망했어. 막 쟤 막 저런데 막 설치하고 하는 거 아니야? 여기로 가야죠.
유적지 건설.
나이스 유적지. 나이스.
My turn.
나는 뭘까? 바가지?
카드를 보관합니다.
나이스.
탐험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유적지 건설. 8.
Nice. Nice 매직. 대박이죠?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Go go go. 구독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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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16만원 밖에 안 하는데. 자,
선택하세요.
너야, 당연히. 잠시만. 4만원, 예.
My turn.
어?
8.
나이스 비공정. 이득입니다. 이득입니다.
유적지 건설. 5. 원하는 탐험 지역을 선택하세요.
용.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비공정에만 계속 가면은 대박이죠?
더블.
제가 이제 부자가 됐어요. 이제 저 사람을 확 그냥 털어버리는 겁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사용하자 그냥.
My turn.
제가 아이디가, 유튜브 아이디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제 이름으로 돼 있고 하나는 BJ 이름으로 돼 있는데, 둘 다 하나는 BJ 샤크에 들어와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이름 이거 지금 모두의 마블 할 거에도 그게 있거든요. 유튜브에 박성수로 검색을 하시면은 구독을 하면은 아주 좋은 정보가 많이 나옵니다. 나가버려. 아니 내가 지다니. 근데 무슨 맵이었지? 아 맞아, 보스 소환권이었다. 아, 애들이 지금 모마이 빠졌죠? 예, 이다연 좋네. 좋네. 볼까? 자, 다른 애들한테도 보냅시다. 그냥 다 보냅시다. 그냥 싹 다 보냅시다. 애들이 다 황금 클로버잖아. 대박이다. 그러고 보니 나 초대 이벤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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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아, 뭐야. 6명 모자라잖아. 아, 망했죠? <clears throat> 아, 이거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A였네. 모두의 마블. 에헤, 모두의 마블. 모두의 마블 안 해. 모두의 마블 안 해. 모두의 마블은 아무도 안 해. 모두의 마블 안 해. 모두의 마블은 하나도 안 해. 모두의 마블 안 해. 기다려봐봐. 아, 그냥 지금 5번 뽑는 게 낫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뽑아야지. 난 이 악마의 눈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 이거 주사위를 내가 괜히 팔았어, 이거. 업그레이드까지. 아, max 이거 싹 다 만렙을 찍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렙 찍어야지 이렇게 되네요. 저도 이래야 돼. 소리도 띠리리링, 띠리리링 하고 나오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행운 아이템. 아니요. 이거 하면 렉 걸려서 안 돼요. 장착 해제. 되팔기. 2,000원에 팝니다. 대단하죠? 솔직히 쓸모가 없어요. 이건 뭐야? 이건 주고 이거 장착하고. 자, 되팔기. 3,000원에 팔기. 필요 없는 건 다 팝니다. 오케이? 자, 주사위. 얘라도 업그레이드 해야죠. 업그레이드. 이거 다 싹 다 하다가 이 기본 주사위가 막 이런 애들보다 막 좋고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런 애들보다 좋고. 자, 1부는 여기까지. 오케이?